저 황기석은 내부 고발자로서 명예로운 대한민국의 검찰을 바로 세우기 위해 끝까지 싸울 것입니다.
이 정도 간단한 싸움도 이기지 못하면서 뭘 하겠다는 거야. 영리하지 못한 정의는 아무짝에도 쓸모없어. 나는 황기석을 앞세워 모두를 쓸어버릴 거야.
황기석이 끝까지 제대로 수사할 것 같아?
그러면 이제 그냥 내가 쓰는 체스판의 말이야.
왜 거짓말했습니까? 이수동에게 확보한 상납 장부 같은 거 없잖아요.
이수동이를 효과적으로 써먹으려면
증거가 실제로 있는지 없는지는 중요하지 않다. 뭐 증거가 필요하면 만들면 되는 분이니까.
내 방식이 마음에 안 들면은
앞으로도 잘하세요. 지지라면 짚고 물라면 물고.
근데 괜찮겠어? 오늘부터 저쪽 입장에선 네가 제일 죽이고 싶은 인간일 텐데.
대검 선배들이 어떻게 나올진 대충 예상하고 있어. 뭐 계획대로만 가면은.
몸 조심해. 너 이제 내 거잖아.
이수동이한테 받은 집, 차, 명의 전부 거두고 야는 인물값 쳐주는데 비싸게 팔아뿌라.
회장님, 이런 일 생기면 오빠가 전화하라고 알려준 번호가 있어요. 잠시만요. 바꿔드릴게요.
얘다, 지금 어디고?
저 검찰청인데요.
검찰청?
장태춘 검사입니다. 설마 지금 신변에 무슨 문제 있는 거 아니죠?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그래요. 그 하고 싶은 거 있어도 아무것도 하지 말고 계세요. 제가 조만간 영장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이수동이 지금 어딨어?
예?
황 차장 기자회견 네 삼촌 작품 맞잖아!
전 모릅니다.
기회를 줄 때 얘기해.
못 믿겠으면 그러시던가요.
이수동이 데리고 있는 게 은용이가 맞긴 맞네? 너 지금까지 나 모르게 수사하던 황 차장 파일 정리해서 보고서 올려. 판 깔아줄 테니까 칼춤 한번 제대로 쳐보라고. 꼴통답게 확실히 파와.
내한테 부탁할 일이 뭔데요?
공무수행은 한계가 있지 않습니까? 마무리는 회장님 스타일대로 처리해 주시는 게.
우리 부장님, 샌님인 줄 알아도 이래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 자리가 사람을 만들어. <laughs>
이번 일만 잘 되면 출국 금지도 풀고 하시려던 해외 사업도 문제없게 돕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저도 우리 이 부장님 확실히 모시겠습니다.
대검에서 내려온 수사 방향이 뭔지 아십니까?
내 와이프 털라고 시켰겠지. 브이아이피 손님들하고 뇌물죄로 엮으려고 알고.
그 정도는 뭐 시작부터 예상했죠. 그 분야 설계 전문이 우리 황 차장님 아니겠습니까? 위에서 오더나 드리는 윗대가리들이 뭐가 중요합니까? 진짜 중요한 건 여기 모이신 우리 검사님들은 어떤 편에 설 것인가, 그거 아닐까요?
난 크게 한판 뒤집을 생각인데. 니들은 어때? 썩어 빠진 윗대가리들 날려버리고 판을 뒤집을 이 개혁에 동참할 각오들이 있나? 어차피 이제 한 팀인데 뭐 하나 물어보자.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거야? 너야 뭐 어머니 일이니까 그렇다 쳐도.
선배는 평생을 가도 모를 마음이죠. 그러니까 그냥 시키는 거나 하세요. 우리가 같은 팀이라는 착각 같은 거 하지 마시고.
야, 야, 안 찾아. 없어? 어? 없냐? 여기저기 보냈지? 우리 회장님은 어떻게 이렇게 한치의 오차도 없이 예상대로 움직이시냐? 손에 들고 있는 것들 버려라. 형량 두 배로 뛴다.
오늘 오전 신원 미상의 괴한들로부터 본 사건의 핵심 증인에 대한 청부 살해 시도가 있었습니다. 명인주 회장 쪽에서 고용한 조직폭력배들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철저한 수사로 그 내막을 밝혀야 할 사안이나 명인주 회장과 스폰서 관계에 있는 현 수사팀이 그럴 의지가 있는지 심히 우려됩니다.
이수동은 현재 어디 있습니까? 계속 숨어 지내는 겁니까?
이수동 씨는 오늘 검찰로 자수합니다.
이수동 씨 변호인 박준경입니다. 검찰에 자수하기에 앞서 공정한 수사를 위해 증거로 제출할 스폰서 장부의 일부를 공개합니다. 현재 수사팀을 이끌고 있는 이영진 부장검사가 상납받은 비리 내역입니다.
니들은 무슨 일을 이따위로 처리하는 거야? 아니, 니들은 또 뭐야?
아니, 여기가 어디라고 함부로 밀고 들어와? 저희 수사팀 검사들은 비리를 저지르고 수사에 부당한 압력을 행사한 이영진 수사팀장의 해임을 총장님께 건의드립니다.
뭐, 뭐, 뭐야? 야, 황기석이, 너 지금 뭐 하자는 건데?
차 한잔 주시겠습니까? 조용히 드릴 말씀도 있는데.
야, 야, 황 차장이 또 그 어려운 걸 해내네. 어? 장 검사 분위기 넘어왔잖아. 이제라도 우리 쪽으로 붙어서 쉽게 쉽게 가지?
모욕죄 추가되고 싶지 않으면 조용히 하고 자리에 앉으십시오.
왜 나쁘지 않은 제안 같은데?
이제 진짜 괴물이 되셨네요.
이번엔 이겨야 하니까.
선배가 원했던 정의가.
난 이제 더 이상 검사 아니잖아.
오랜만이네.
오늘까지 올리라고 지시받은 수사보고서입니다.
어제 상황 파악하는 센스는 더 나빠진 것 같다?
검찰청법 검사의 임무에서 그런 센스에 대한 건 찾지 못해서요.
사우한테 출국금지 걸린 거 하루만 풀어달라 캐라.
이걸로 될까요? 좀 있으면 수사관 들어오니까 일단 방에 들어가서 천천히 생각 좀 해보세요.
너희들 원하는 게 뭐고 복수 그런 기가.
돈이죠. 아빠 가진 게 돈밖에 더 있어요? 가진 거 전부를 저한테 물려주시면 병원으로 나와서 편하게 지내게 해드릴게요. 그렇게 보지 마세요. 아빠니까 돈으로 해결 보는 거예요. 남 같으면 이렇게 안 끝나요.
자수한 이소동과 같은 날 구속된 이 부장.
아, 황 사장, 얘기 좀 하자. 너 정말 이럴 거야? 어?
그리고 이 부장의 뒤를 이어 대검 고위급 간부들은 비리 혐의로 연달아 구속됐다. 그리고 또 명회장에겐 그때마다 죄목이 추가로 더해졌다. 손 장관은 박빙인 선거구에서 압도적인 표 차이로 당선됐다. 그리고 난 다시 국민검사가 된 황기석과 함께 명회장의 차명재산을 전부 찾아내고 있었다.
동대문에서 일수하는 김복순 씨, 명인주 회장과 황기석 검사를 고소하시겠다고요?
장인 사위가 쌍으로 협잡해서 등쳐먹는 사기꾼들이에요. 그 전에 장 검사님이 명회장 구속시켰을 때 구치소에 있던 명회장이 특별면회 한번 오라고 갑자기 연락이 와서 제가 찾아갔었는데 아니 뜬금없이 무슨 고소장을 내라는 거예요. 회장님을 고소하라고요?
우리 복순 씨가 고소장 하나만 날려주고 동대문 집은 돌려드릴게.
얼굴 펴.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야, 난 오히려 네가 옆에 있어서 다행이다. 나한테 걸쳐있는 몇 가지 혐의점들은 네가 좀 안고 가라.
제가 말입니까?
너 이렇게 그냥 밑바닥으로 끝낼 거야? 몇 년만 푹 쉬다가 나오면은 형이 오창현 대표보다도 높은 빌딩을 갖게 해줄게. 몸은 좀 괜찮으세요? 아, 이거 좋은 걸 드셔야 되는데. 이 국밥으로 괜찮으실지 모르겠네요.
니 지금 내가 내를 이래 간다 해서 내 재산 한 푼이라도 줄 것 같나? 어림없다 사우야. 니는 내를 절대로 못 이겨.
보세요. 빠진 거 없나?
이거를 이걸 왜 차려노?
은용이 실력 좋은 거 아시잖아요.
은용이 이리 오라 자식!
아유, 그 혈압 조심하세요. 오래 사시면서 그 죄값 다 치르셔야죠. 돈 쥔 놈이 센 놈이다. 좋은 말인데 지금부터 지켜보세요. 누가 진짜 왕이 되는지. 법도 쩐도 이제 다 제 편입니다.
홍 대표 데려간 거 너희 애들이야?
비리가 있으면 싹 쓸어버리라며. 어, 어서 와. 어떡하나. 자본시장법 위반으로 압수수색영장 집행합니다. 여기는 컴퓨터, 노트북, 장부, 서류, 뭐 종이 쪼가리까지 싹 다 담으시고 호화로운 생활 증빙할 사진도 꼼꼼하게 찍으세요. 오케이?
예.
시작하시죠.
황기석은 예상대로 자신의 욕망을 선택했다.
네 말대로 잘하는 거 한번 해보려고. 그 윤혜린 대표가 무슨 마음으로 죽었는지 이제 너도 알게 될 거야.
뭐 이 새끼야? 아!
사람이 이제 알겠어? 누가 네 위에 있고 네 자리가 어딘지.
명회장이 가졌던 돈까지 주면 세상 다 가질 것 같아? 명회장 차명재산 찾는 데 협조하고 적당한 선에서 마무리하든가 아니면 너한테 엮여서 죽든가.
아깝다, 그 눈치 빠른 거. 한잔해.
압수까지 하면서 치고 들어왔는데 수갑 대신 술잔을 건넨다. 이거 거래하자는 얘긴데? 너나 무섭지. 센 놈은 피하고 약자한텐 가혹하고. 준경이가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넌 거하게 맞서 싸우는 싸움꾼 검사가 아니고 권력으로 출세나 거래하는 장사꾼이야.
현실적으로 법과 질서를 유지하려면 엘리트의 적당한 균형 감각이라는 것이 필요한데.
균형 감각은 지랄. 넌 그냥 겁먹고 쫄았던 거야, 이 비용신아.
벌써 정리한 거야?
장부는 압수당했지만 그 장부 안의 숫자는 다 내 머리 안에 있으니까. 황기석 입장에서 내가 거래를 받아들이고 적당한 타이밍에 떠나주길 바라겠지. 근데 그게 안 되면 우리 직원들, 직원의 가족들, 친구들까지 모두 탈탈 털어가지고 괴롭힐 거야.
예전 엄마한테 했던 것처럼 엄마의 죽음에 책임이 있는 놈들 중에
명회장하고 나머지 검찰 윗선들은 황기석이 모두 구속을 시켰고 이제 황기석만 남은 것뿐인데.
아, 윤 대표 괜찮아? 황 차장이 뒷박 세게 때렸다며? 아니, 내가 요즘 은 대표 걱정에 잠을 통 못 자.
명회장은 어떻게 지내요?
아이고, 뭐 노인네. 아직 쌩쌩하지 뭐.
이제 진짜 끝을 내야겠네요. 구치소 안에서 저하고 작업 하나 하시죠.
무슨 작업?
이게 뭔데요?
용이 오빠가 실제로 했던 불법 증거 사본, 그리고 자백 진술서. 바오 펀드가 터지기 전에 명회장한테 미리 정보를 얻은 오빤 펀드를 통해 공매도를 쳤어. 공매도 수익금을 불법적으로 싱가포르 계좌에 옮긴 증거와 자백인데 이 부장이 검찰에서 오빠를 빼돌려 별장으로 데려간 진술도 들어있어. 그거면 이 부장 죄를 입증하는 중요한 증거가 될 거야.
증거의 원본은요?
황기석이 압수해간 증거품 속에 있지. 문제는 공매도 수익금을 명회장에게 넘겼는데 이젠 그 돈을 황기석이 챙겼다는 거야. 그걸 근거로 압수해간 증거품에 영장 치면 막을 수 있는데 장검사 할 수 있겠어?
여긴 무슨 일이야?
제 수사 증거 대상 중에 차장님이 압수해간 동일 증거가 있어서요. 지금 바로 집행해도 되겠습니까?
삼촌 심부름 왔구나.
증거 조작하실 거 아니면 원본 하드 제가 가져가도 아무 문제 없는 거 아닙니까?
내가 이제 뭐 바랄 게 뭐 있겠노. 내가 가진 거 전부 다 니강 사우한테 물려줬구만. 대좀 병원에 나가 편안하게 쉬게 해도 진짜로 중요한 게 아직 남아있다 이가. 별장에서 연애 열릴 때
그런 게 있다고요?
내가 직접 안 가면 아무도 못 찾는다. 그것만 있으면 우리 사우 정치 쪽으로 큰 일 할 때 도움될 기다. 내가 병원에만 있게 해주면.
남편이랑 의논해볼게요.
부탁한대.
무슨 일입니까?
나 데리고 명회장 별장에 갔던 그날 밤 기억하죠? 내가 자백했던 진술이나 증거는 뭐 장검사한테 모두 넘겼는데 자백하고 증거를 뭐 황기석이 만져주면 뭐 언제든지 요리할 수 있다 뭐 그렇게 생각하는 거 다 알고 있는데, 근데 이런 이야기를 언론에 떠들면 어떻게 될까요? 곧 검사장 되고 더 높은 곳까지 바라보고 있는 황기석이 자기의 죄를 전부 뒤집어 쓰고 있는 당신을 언제까지 살려둘 것 같아? 오창현 대표하고 김성태가 어떻게 죽었는지 잘 알고 있죠? 황기석이 어떤 인간인지 당신이 누구보다 잘 알고 있잖아. 회장님!
뭐죠?
나는 은실창가 바람 좀 쐬러 가야겠다.
회장님은 내가 잘 모실게. 그러니까 혹시라도 경찰에 신고 아 못하겠구나. 씨씨티비에 네가 병원에서 회장님 빼돌리는 거 다 찍힌 거 알고 있지?
지금 은 실장이랑 뭐 하는 거야?
얼마가 돈 준다 안 카나?
그렇게 당하고도 은 실장을 믿어?
믿지. 얼마 이거는 복수에는 진심으로 미친 놈이다.
가시죠. 남편한테 꼭 보자고 전해줘.
지금부터 변호인 박준경의 입회하에 명인주 씨의 참고인 조사를 시작합니다.
우리 사우 황기석이가 손장은 보좌관한테 수첩 쪽지에 불러낸 윤 오천 이래 저거 가져와라 딜을 하는 모습을 분명히 봤습니다. 내 별장 술자리에서 벌은 일 아닙니까? 보좌관 돌아갈 때 차비하라고 제가 큰 돈 다섯 장도 찔러줬습니다.
명인주 회장 어딨어?
여기서 얘기해? 괜찮겠어? 사람들이 다 보는데.
이 새끼가 진짜 씨.
일단 네 방에 가서 조용히 얘기 좀 할까?
원하는 게 뭐야?
너한테 바라는 건 처음부터 지금까지 하나밖에 없었어. 네가 지은 죄, 죄값 치르는 거. 아무나 불러가지고 사실대로 말해. 명회장이 다 불기 전에. 지금이 마지막 기회야.
이쪽 저쪽 다 잡아놓고 먼저 부는 놈한테 형량을 거래하겠다? 구속 집행 정지 기간에 병원을 불법적으로 탈주해서 모종의 거래로 얻어낸 진술이 법정에서 효력이 있을까?
아닌데? 이거 합법인데? 명회장 지금 함진 부장한테 진술 중이야.
술집 복사보다 이영진이 좋지요. 이영진이가 그걸 갖고 윤 대표 불러다 긴급 체포하고 그래가 조작 수사가 시작됐다 아닙니까? 이영진이가 얼마나 황기석의 오른팔이라 시키면 뭐든 다 해요.
증거물 보관소를 뒤져서 유서 감식 결과를 찾아냈어요. 유서에는 아무 지문도 안 찍힌 걸로 나왔습니다. 이상하죠? 유서를 쓴 오 대표의 지문은 있어야 정상인데 타살로 의심되는 증거를 고의로 누락시킨 기록과 명회장의 진술, 이 두 가지를 언론에 공개했을 때 황기석 차장은 과연 어떤 선택을 할 것 같으세요?
그 명회장이 어떤 내용을 진술하든 어차피 상관없어. 야, 이 새끼야, 지금 어딜 함부로 들어와!
이영진 부장이 방금 다 자백했습니다.
무슨 자백?
명회장 쪽에도 이 부장의 진술서가 전달이 되겠죠? 장태춘 검사님. 명회장이 딴 건 몰라도 아마 오 대표 살인건은 자백할 거야.
조금 전 이영진 부장이 오창현 대표 사망에 관련해서 살인 공모죄 범행 일체를 자백했네요. 황기석과 공모해 오창현 대표를 살해했습니까?
이런 건 예정이 없던 질문인데 나는 이제 이럴 것도 없다. 이 판국에 그게 무슨 문제고.
지금이라도 모든 걸 자백하고 수사에 협조하면 정상 참작으로 법정 최고형은 면할 수 있습니다. 황기석도 지금 이 부장이 자백했다는 거 알고 있어요. 황기석 쪽에서 먼저 증언하고 자백하는 순간 당신에겐 정상 참작 기회 없어. 그동안 저질렀던 그 많은 금융범죄, 살인죄까지 모두 당신에게 가장 큰 화살이 쏟아질 거야. 지금이 마지막 기회야. 공범, 자백해.
명 회장이 자백했네요, 황기석 씨. 당신을 오창현 살인사건의 공범으로 긴급 체포합니다.
변호인을 선임할 권리가 있고 변명의 기회가 있습니다. 체포, 구속에 관한 적부심은 법원에 청구할 수 있습니다. 가시죠.
드디어 이 모습을 보네.
명인주 씨 당신은 변호인을 선임할 권리가 있으며 변명의 기회가 있고 체포구속 적부심을 법원에 청구할 권리가 있습니다.
오빠 마지막 남은 황기석을 꼭 장검사 손으로 수갑 채우자고 했어.
쩐엔 쩐으로 상대했으니까 법에는 법으로 끝내줘야 하지 않겠어?
이런 거 다 나만 몰랐던 거네? 아, 그냥 나는 그럼 삼촌판에 놀아난 거잖아.
네가 제일 중요한 카드였다니까?
검사가 법대로 제대로 수사해서 밝혀야 나중에 재판에서 문제 없게 쓸 수 있으니까.
나한테 준 자료들 내가 다르게 이용하면 어쩌려고.
네가 뭘 다르게 이용하겠어? 뭐 네가 황기석이랑 뭐 딜을 하겠어? 뭐 하겠어? 어? 네가 나야 임마?
삼촌의 계획은 나에게 김복순 여사를 보내는 것보다 훨씬 전부터 시작됐었다. 명회장이 바오펀드를 터뜨리면서 우리 계획이 실패했을 때 독방으로 돌아간 삼촌은 새로운 계획을 세웠다. 명회장과 황기석만이 아니라 이들의 숙주가 되는 돈과 권력의 카르텔을 모두 쓸어버리기로. 그때 필요했던 첫 번째 카드가 당시 버림받았고 상처 입었고 굶주렸던 황기석을 굴복시키기 위해 돈보다는 권력을 원하는 아내 세희를 움직였다. 감찰부장에게는 탐욕의 미끼를 던져 명회장 사이에 균열을 일으켰고 황기석은 더욱 비참하게 끌어내려지고 고립됐다. 결국 황기석은 무릎을 꿇었고 삼촌은 황기석을 내세워 카르텔의 윗선들을 쓸어버리는 한판 싸움을 시작했다. 황기석은 예상대로 잘 싸워줬고 결국 명회장과의 그 커넥션은 먼저 제거됐다. 권력을 다시 찾은 황기석은 모든 것을 다 가질 수 있다고 오판했고 쥐약으로 미리 심어둔 명회장의 돈까지 뺏으면서 오늘의 파멸을 자초했다. 황기석과 명회장은 이제 법 앞에서 심판받을 차례다.
황기석이 한번 물어본 적이 있어. 오빠는 왜 전 재산까지 걸고 이렇게 하냐고.
그놈이 뭐 이야기해준다고 알겠냐? 평생 가도 모를걸.
근데 얘기를 하다 나도 잊고 있던 게 생각나더라.
뭐가?
고맙다는 말 한 번도 제대로 한 적이 없는 것 같아.
우리 다 같이 한 건데 뭐. 시작은 네가 했고 태춘이가 끝냈고 한나, 계장님, 한부장님까지 다 하나가 됐으니까 가능했던 거지 뭐.
우릴 하나로 만든 게 오빠였잖아. 모두가 오빠를 믿었어. 기차에서 처음 나하고 싸워줬을 때처럼 불의를 보면 상대가 누구든 계산 없이 나서고 싸우지만 또 책임은 오빠 혼자 묵묵히 지니까.
오빠 진짜 멋지고 좋은 사람이야. 지금까지도 그랬고 앞으로도 그럴 거야.
아, 뭐 이렇게 아줌마처럼 말하냐?
엄마 선물 드리자.
아, 맞다. 아줌마 회사 다시 시작합니다.
장태춘 검사? 장태춘!
아, 아 예.
어제 얘기한 수사 보고서 왜 아직 내 책상에 없어?
아, 그게 그, 그 제가 그 새벽까지 하다가 잠깐 잠이 들었는데 어.
오후 회의 전까지 가져오고 정신 차리고 빨리 준비해. 그러다 오전 공판 늦어. 좋은 검사의 조건이 뭐라 그랬니?
끈기, 노력, 지구력, 체력. 그중에 제일은 체력.
오늘 공판의 쟁점은 뭐야?
어, 허위 진술에 대한 진정성립이 쟁점입니다.
추가 제출할 전문가 소견서야. 가면서 읽어.
아, 예.
모두가 다시 제자리를 찾았다. 선물이다. 필요할 것 같아서.